장수하는 사람들의 10가지 습관. 운동을 따로 하지 못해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걸 알고 계시면 운동 없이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운동 없이도 아프지 않고 장수하는 10가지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1. 장수 연구에서 가장 강력한 공통점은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7시간에서 8시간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식물성 저가공 식단 유지해야 합니다. 콩, 채소, 통곡물을 위주로 먹는 것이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3. 80%만 배부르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키나와 장수 문화처럼 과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금연 또는 흡연량 확 줄이셔야 합니다. 흡연은 수명을 가장 크게 단축시키는 요인입니다. 5. 절주 또는 금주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술은 소량만 주 1, 2회, 한두 잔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6. 스트레스 해소 루틴이 필요합니다. 명상, 낮잠, 따뜻한 차 한 잔 같은 작은 습관이 염증을 줄여줍니다. 7. 가족, 친구, 이웃과의 연결은 장수와 매우 강한 연관이 있습니다. 사회적 연결을 꾸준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8. 오래 앉아있는 시간 줄여야 합니다. 30분마다 일어나기만 해도 사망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9. 규칙적인 식사, 특히 아침 식사는 필수입니다. 아침을 챙기는 사람일수록 혈당 변동이 적고 과식도 줄어듭니다. 10. 정기 건강검진으로 초기 발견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아프기 전에 발견해야 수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운동을 못한다고 건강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생활 습관만으로도 수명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